강성기 시민안전실장님이 브리핑 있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시민안전실장 강성기입니다. 오늘은 269번째 정례 브리핑으로 2020년도 시민안전실 주요 업무 계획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올해는 그동안 추진해온 국제안전도시 사업을 기반으로 제10차 국제안전도시 아시아 연차대회의 성공 개최를 위한 해로 시민 참여를 강화한 지역 맞춤형 안전정책 추진과 시민 안전체감도 개선을 위한 사업을 중점적으로 추진하겠습니다. 첫째, 시민이 안심할 수 있는 안전정책 구축으로 지역 안전을 개선하겠습니다. 먼저 시민과 유관기관 및 전문가들의 적극적인 참여를 통한 지속적인 국제안전도시 조성에 매진하겠습니다. 재난재해, 교통안전, 폭력 범죄 예방 등 6개 분야 109개 안전증진사업과 국민생명지키기 3대 프로젝트의 지속적인 추진으로 지역안전 개선 사업을 내실 있게 추진하겠습니다. 10월에는 세종 컨벤션센터에서 아시아 각국 국제안전도시들의 안전 관련 학술대회인 제10차 국제안전도시 아시아 연차대회를 개최하여 국내외의 우수한 안전정책과 성공 사례를 공유하고 대내외 네트워크를 구축함으로써 국제안전도시 세종을 더욱 업그레이드 시키겠습니다. 시민들이 일상생활에서 일어나는 사고 및 손상으로부터 안전한 도시를 만들고 지역사회 안전문화를 확산시키는 계기를 마련하여 안전예방문화 조성에도 기여하겠습니다. 또한 시민과 전문가가 참여하는 안전도시위원회를 중심으로 매월 안전취약지역을 구석구석 점검하고 개선해 나가겠습니다. 시민과 함께하는 안전문화운동 확산과 안전 인프라 구축을 통해 안전불감증을 해소해 나가겠습니다. 민간단체 등과 함께하는 안전 타운워칭 운영과 계절별 안전문화 캠페인을 전개하겠습니다. 시민들의 안전 역량 제고와 안전생활 실천을 위한 시민안전교육도 강화할 계획입니다. 읍면동별로 자율방범대와 자율방재단의 순찰과 예방활동도 강화하겠습니다. 또한 전 시민 대상의 시민안심보험을 통해 일상생활에서 예기치 못한 재난과 사고로부터 피해를 입은 시민들에게 보험금을 지급하도록 하겠습니다. 시민 참여형 안전점검을 통한 안전관리 체계를 마련하겠습니다. 올해 국가안전대진단을 통해 시민 불안 요인 등 안전위험 요인을 사전에 발견하여 해소하고 안전진단 전 과정에 시민 참여를 확대하여 민관 합동점검을 실시하겠습니다. 금년도 안전점검에서는 필요성을 강화하기 위해 선택과 집중으로 최근 사고 발생 시설과 시민들이 관심이 많은 분야를 위주로 대상지를 선정하고 집중 점검하여 지적사항에 대해서는 현지 시정과 보수 보강이 즉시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가정용 다중이용시설 자율안전 점검표를 배부하고 캠페인과 간담회, 홍보교육을 실시하는 등 실질적으로 시민 여러분들이 자율점검을 실시하고 점검 결과도 게시하도록 참여를 유도하여 안전문화운동이 확산되도록 하겠습니다. 안전 분야의 부패 제로화를 목표로 건축, 산업안전 등 전 영역에서 안전사고 예방과 안전불감증 해소를 위한 안전감찰 활동을 연중 추진하겠으며 시기별로 민생사법 5개 분야에 집중 단속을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둘째, 각종 자연재난과 사회재난으로부터 안전한 도시를 구현하겠습니다. 급변하는 재난사고에 대한 예방과 신속한 대응태세를 확립하여 재난으로 인한 피해를 최소화하겠습니다. 제2차 자연재해 저감 종합계획과 자연재난 유형별 종합대책을 수립하여 선제적으로 재난 대응 체계를 확립하고 시민 수요를 적극 반영하여 그늘막 6개소와 호수공원 및 아름동 폭포함에 쿨링 포구를 확대 설치하는 등 시민들이 체감할 수 있는 폭염 저감 시설을 추진하겠습니다. 또한 자율방재단과 함께 무더위 쉼터를 사전 점검하고 공공기관과 협의를 통해 무더위 쉼터를 추가로 확대 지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의면 북암천의 하산 주차장에 차량 자동 통제 시설을 설치하고 주요 시기별로 소규모 공공시설과 위험시설 및 재해 취약지역을 점검하여 재난 위험 요인을 사전에 제거하겠습니다. 생활 속 재난 대비 상황을 민방위 훈련에 포함하여 현장 중심의 재난 예방 대응 능력을 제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발생 빈도가 높아진 지진 재해를 대비하기 위하여 5개의 대피 장소에 안내 표지판 등을 추가로 설치하고 위험 교량 14개소에 대한 내진 보강 및 내진 성능 평가를 실시하여 공공시설의 내진율을 91%까지 향상시키겠습니다. 민방위 비상급수시설 10개소를 추가하고 민방위 대피시설 11개소를 추가로 확보하겠습니다.
28개의 재난 유형별 현장 조치 행동 매뉴얼을 지속적으로 정비하고 국민 행동 요령을 홍보하는 등 상시적으로 재난의 예방과 대비, 대응, 복구 태세를 확립하여 시민의 인명, 재산을 보호하고 피해를 최소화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수해로부터 안전한 방재시설을 구축하여 시민의 안전을 강화하겠습니다. 수해로부터 안전한 방재시설을 구축, 쾌적한 하천관리와 친수 공간을 조성하겠습니다. 여름철에 국지성 집중호우가 잦아짐에 따라 최적의 방재시설 가동 상태 유지를 위한 기능 보강과 실제 가동 훈련을 실시하여 홍수시 대응 능력을 강화하도록 하겠습니다. 문주천 등 지방하천과 소하천 8개소에 대한 정비사업을 시민 중심의 하천관리 추진협의체를 구성 운영하여 홍수 방어능력 향상뿐만 아니라 시민들의 휴식 문화 공간으로 조성하도록 하겠습니다. 백천 산수지구 재예방사업을 금년 중에 완료하고 상습 침수지역인 조치원 신흥지구의 자연재해 위험 개선지구에 대한 본격적인 정비사업도 추진하여 재해로부터 안전하게 시민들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겠습니다. 금강 국가하천 주변 자전거 도로변과 금강 보행교 주변 하천 둔치에 코스모스와 꽃길과 꽃단지를 조성해서 여가활동과 친수 공간을 이용하는 시민들에게 즐거움을 주고 코스모스가 절정을 이루는 10월에는 세종 시민뿐만 아니라 관광객들까지도 보행교 주변 꽃단지를 즐겨 찾아 휴식을 만끽할 수 있는 명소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학강 캠핑장의 지속적인 유지관리와 그리고 캠핑장 예약의 공정성을 높이기 위해서 현재 선착순 방식에서 추첨식 예약 시스템으로 예약 방식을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넷째, 민원 서비스 향상을 통해 시민들이 행복한 민원 행정을 구현하겠습니다. 시민 눈높이에 맞는 민원 서비스를 제공하여 시민에게 감동을 주는 행정 구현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질 높은 민원 서비스 역량을 강화하기 위해 민원 담당자들에게 친절 교육 및 힐링 프로그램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구성 운영할 계획이고, 민원 콜센터의 내실 있는 운영을 통해 시민 편의 민원 서비스 제공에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특히 척척 세종 기동 처리반을 지속적으로 운영하여 마을회관 경로당의 순위 점검과 보수를 병행 실시하고 시민들로부터 큰 호응을 받은 친환경 소독 서비스를 지속적으로 실시하여 공공 건물 내 쾌적한 생활 환경을 제공하겠으며, 취약계층의 생활민원 처리 시 인테리어, 자재 등 서비스 가능 품목을 더욱 확대하여 시민 눈높이에 맞는 서비스를 제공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상으로 2020년도 시민안전실의 주요 업무 계획을 말씀드렸습니다. 시민과 함께하는 안전도시를 조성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어서 질의답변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질의하시기 전 성함과